저는 우엉을 이렇게 먹으면 참 맛있더라고요. 당근은 곱게 채치고 홍피망도 곱게 채를 쳐주세요. 할라피뇨 청피망도 좋아요. 곱게 채를 치고요. 표고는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천연 인슐린으로 불리는 우엉이에요. 신장 기능을 높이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칼등으로 껍질을 싹싹 정리해주세요. 깨끗하게 씻은 우엉은 채칼을 사용해서 너무 짧지 않게 슥슥 채를 쳐주세요. 색이 은은하게 참 예쁘죠? 흙 속에 양분도 향도 은근하게 녹아들어 있어요. 갈변을 막기 위해서 식초물에 담그기도 하는데요. 간장색이 입혀질 테니 그대로 사용해요. 팬에 기름과 간장, 조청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썰어놓은 우엉을 넣고 잘 볶아주세요. 중불에서 국물이 자작해질 때까지 5분 정도 볶아주세요. 오늘 우엉잡채 사용하고 있는 간장이에요. 샘표 진간장 골드. 샘표에서 30년 만에 새롭게 출시한 진간장이에요. 진간장은 진한 맛이 나는 간장이라는 뜻으로 샘표에서 처음으로 만들어서 현재 간장의 대명사가 된 거죠. 그리고 30년 만에 샘표에서 새로운 진간장 골드로 출시했어요. 색이 점점 예뻐지고 있어요. 우엉에 다진 마늘을 넣고 볶아주고요. 한쪽에 자리를 마련하고 기름 살짝, 손질해둔 버섯을 넣고 간장간 해서 살짝 볶아주세요. 다시 한쪽에 자리를 마련하고요. 기름 살짝, 당근, 홍피망, 청고추 넣고 소금 넣고 살짝만 볶아주세요. 우엉과 버섯, 색깔 채소들을 골고루 섞어주고요. 참기름 둘러서 마무리해주세요. 접시에 담고 통깨 솔솔 뿌려주면 만들기 참 간단한데 너무 맛있고요. 색도 향도 고급진 우엉 잡채 완성이랍니다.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 30년 만에 세상에 내놓는 신제품 진간장 골드. 오래 걸려서 나온 만큼 맛은 제대로 잡았는지 원재료나 제조 방법, 맛과 품질은 어떤지 궁금하더라고요. 정식 론칭 전에 받아보았는데요. 처음 맛을 보고 솔직히 조금 놀랐어요. 무엇을 만들어도 맛있을 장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 간장 하나 있으면 요리가 업그레이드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맛이 깊은 듯 가벼운 듯 적당한 짠맛에 단맛도 부드러워서 독자님들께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고급스러운데 부드럽고 진한 맛이랄까요? 장이 골드라는 이름만큼 프리미엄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원재료나 식품 유형 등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양조 방식으로 발효한 진간장이에요. 총 질소 함량은 1.3% 이상으로 고급 간장이고요. 100% 자연 숙성한 간장으로 깊은 맛이 담겨 있답니다.
원재료 제조 방법, 맛과 품질 모든 면에서 고민하고 연구하고 노력한 흔적이 오롯이 담긴 게 느껴졌어요. 샘표 진간장 골드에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샘표 진간장 골드는 13년 이상 된 씨간장으로 만들어졌어요. 굉장하죠? 낮은 온도에서 한번 달여서 간장 특유의 쿰쿰한 맛과 향은 없애고 부드러운 맛을 살렸고요. 높은 온도에서 한 번 더 달여서 깊은 풍미와 맛의 밸런스를 맞췄답니다. 천천히 제대로 4번 발효했고요. 장이 맛있게 익을 수 있도록 저온 숙성해서 맛이 조화롭게 은은하고 깊은 맛이 있어요. 염도는 건강 트렌드에 맞춰서 10% 더 낮췄답니다. 요리를 할 때 어떤 요리에 어떤 간장을 사용해야 하는지 살짝 고민될 때가 있으실 거예요. 진간장은 달짝지근한 맛이 나면서 짠맛이 덜한 특징이 있죠. 간장을 생으로 먹어도 좋은 나물무침이나 드레싱, 부침 요리를 찍어 먹는 양념장 등으로 사용해도 좋아요. 하나 있으면 든든하겠죠? 색깔 채소와 어울려 만든 우엉 잡채 먹어보면요. 아삭아삭하고 짭조름하니 너무 맛있어요. 뿌리채소 우엉에 건강한 간장을 어울려 만들어 더 담담하고 더 깊은 맛이 있어요. 30년 만에 세상 밖으로 나온 샘표의 신제품 진간장 골드 두 팔 벌려 환영해주세요. 색깔 채소와 어울려 만든 우엉 잡채 맛있게 드시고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시길 바래요. 오늘도 감사합니다.